반갑습니다. 만능혁키입니다. 오늘은 드라마 더글로리에 나오는 모든 휴대폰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태원 클라쓰, 영화 기생충 등에서 나오는 스마트폰 리뷰를 했었죠. 참고로 말씀드리면 저는 드라마 리뷰어가 아니라 아이티 tech 유튜버입니다. 전자제품, 스마트폰 관련 정보를 얻고 싶으시면 자주 놀러와주세요. 더글로리에 나오는 각 등장인물이 사용하는 휴대폰 리뷰 지금 시작합니다. 본 영상은 스포일러를 포함하고 있으니 못 보신 분들은 더글로리 시청하고 오시길 바랍니다. 먼저 박연진이 고등학생 때부터 사용하는 폰부터 보자고요. 폴더폰이고 스피드 공일일이라고 적혀있네요. 생갈주스 타이쿤 게임을 즐기고 있는 것 같죠. 양호실에서 네 선생님 그거 저예요 라고 말하면서 폰을 딱 닫는데 뭔가 M 로고가 가운데 있는 게 모토로라 폰 같더라고요. 확인해본 결과 모토로라 스타텍 이천사 피처폰이었습니다. 디자인을 보시면 아 똑같죠. 생갈주스 타이쿤 화면을 보면 스피드 공일일, 공일공 적힌 게 동일합니다. 성인이 된 박연진은 네 갤럭시 Z 플립 쓰리를 사용합니다. 어? 갤럭시 Z 플립 포일 수도 있지 않냐 하실 수 있는데 더글로리 촬영 기간은 이십이 년 일월부터 이십이 년 팔월 십이일입니다. 근데 Z 플립 포가 이십이 년 팔월 십일에 언팩 행사에서 공개됐기 때문에 촬영 기간을 생각하면 Z 플립 쓰리가 맞습니다. 뭐 근데 확실한 건 디자인을 보면 딱 Z 플립 쓰리입니다. Z 플립 포를 보시면 힌지 부분이 더 깔끔하거든요. 요 Z 플립 쓰리는 테두리가 더 두꺼운 게 확인됩니다. 그 다음 문동은이 사용하는 전자기기를 파헤쳐봤습니다. 고딩 때 사용하던 폰은 피처폰인데 뭔지는 알 수 없었습니다만 폴더폰이네요. 복수를 위해 가해를 하면서 돈을 벌던 동은이가 사용하던 폰은 각진 디자인으로 삼성 갤럭시 에스 파이브로 보이더라고요. 근데 에스 파이브가 아니고 갤럭시 노트 투였습니다. 완벽하게 전면 카메라 홀이 맞습니다. 선생님이 된 문동은의 폰은 삼성 갤럭시 에스 이십이 화이트 모델이죠. contour cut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아니 근데 생각해보니까 갤럭시 에스 이십일이랑 에스 이십이 디자인이 똑같잖아요. 좀 디테일하게 들어가 봤어요. 지금 문동은이 폰을 들고 있을 때 뒤쪽 라인을 보면 동그랗게 매끄럽죠. 기억하시고 갤럭시 에스 이십이를 보면 뒤쪽 라인이 매끄럽지 않고 조금 더 각진 느낌이죠. 그리고 나서 다시 에스 이십일을 보면 뒷부분이 각진 느낌이 아닙니다. 다시 보면 네, 에스 이십일 같죠. 어? 통신사는 에스케이텔레콤을 사용하네요. 그리고 대포폰도 몇 대 사용하는데 이사라를 위한 복수를 위해 교회에 갔을 때 몸에 그림 있는 오빠들이 폰을 하나 준비해줬죠. 성암 믿음교회 단체 톡방 폰을 보시면 상단에 V자의 노치가 있는 걸로 보이고 갤럭시 엠 이십 제품이 아닌가 싶어요. 후면을 보면 둥글둥글하고 약간 남색빛이 나죠. 밝기를 올려보면 카메라 부분에 하얀색 점처럼 보입니다. 네, 갤럭시 엠 이십 제품색과 거의 비슷하고 흰색 점처럼 보였던 건 아마도 엘이디 플래시가 아닌가 싶습니다. 문동은은 대포폰을 하나 더 쓰는데 박연진이 시에스타 매장에서 검거되는 장면 뒤에 나오죠. 대포폰인 것을 알 수 있었던 건 뒤쪽에 번호가 적힌 name tag 스티커가 붙어있기 때문이죠. 사라 교회에 갔을 때도 뒤쪽 name tag 스티커가 붙어있었습니다. 이것도 후면 디자인을 보시면 에스 이십일, 이십이 판단이 잘 안되는데 약간 라운드 처리된 것 같아서 에스 이십일으로 추정됩니다. 문동은이 사용하는 태블릿은 삼성 갤럭시 탭 에스 세븐으로 보이죠. 뒤쪽에 디자인을 보면 아, 확실히 알겠습니다. 갤럭시 탭에 들어가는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는 푸른색과 검은색인데 밝기를 높여보면 네, 렉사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입니다. 그리고 포토 프린터도 사용을 해서 여기저기 보냈었죠. 이 제품은 캐논 포토 프린터 셀피 씨피 천삼백이라는 제품이었습니다. 자, 주여정이 사용하는 전자기기입니다. 주여정의 폰은 갤럭시 Z 폴드 쓰리 팬텀 그린 색상을 사용합니다.
얼쑤?
통신사는 에스케이텔레콤을 사용 중이네요. Z 폴드 쓰리를 펼쳐서 동은 엄마의 불내는 장면을 보고 있죠. 이때 사용된 홈캠에 들어가는 에스디카드 역시 푸른색 보이죠? 렉사 제품입니다. 문동은 집의 홈캠은 어디 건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주여정 성형외과에서 사용하는 컴퓨터는 아이맥입니다. 주여정 집의 가전제품을 잠깐 살펴보죠. 여기 보이는 냉장고, 뭔가 엘지나 삼성의 비스포크 이런 느낌이 있는데 캐리어 클라윈드 파스텔 포도어 오백육십육 리터 냉장고였습니다. 문동은이 문 열 때 여기 엘이디가 나오죠. 히든 디스플레이 기능이었습니다. 주여정의 주방 왼쪽부터 보시면 요거는 뭔지 모르겠어요. 아시는 분 있으신가요? 어, 여기 보이는 포트기는 올리 모던 커피 포트였고요. 커피 머신은 드롱기 제품이죠. 색상은 올리브 색상입니다. 전자레인지는 러셀 홉스 레트로 전자레인지고요. 토스트기는 드롱기 크림 베이지 색상입니다. 여기 밥솥은 신일 미니 밥솥이었습니다. 아, 제가 생각해도 좀 잘 찾는 것 같아요. 다음 유재석의 폰은 아, 아 아니 하도영의 폰은 <laughs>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 팬텀 블랙을 사용합니다. 사용하는 태블릿 역시 갤럭시 탭 에스 세븐입니다. 재평건설 대표실에서 사용하는 제품은 맥북과 아이맥입니다. 뒤쪽에 애플 로고가 하얀색이고 디스플레이 하단에 맥북 에어라고 적힌 것 같은데 흰색 로고의 맥북 에어라면 이천십칠 년 인텔 모델 십삼 인치 같아요. 우측에 꽂혀있는 게 전재준에게 받은 유에스비 메모리이죠. 요거는 킹스톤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요 제품 같아요. 아이맥은 이십칠 인치를 사용하는 것 같은데 십칠, 십구, 이십 년 모델 중 하나지 않을까 싶어요. 어차피 어, 디자인은 사골이라 우려먹었기 때문에 똑같습니다. 아이맥 이십칠 인치를 사용한다 정도만 생각하자고요. 하도영 대표는 어쨌든 애플, 삼성 모두 골고루 <laughs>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깔끔하잖아, 재미로도 미학적으로도.
대표실에 스피커가 하나 있었는데 이거는 앤티크한 디자인입니다. 바로 브리츠 스피커입니다. 가격은 이십오만 원 정도 하네요. 하도영이 사용하는 면도기는 아 요거 단서가 부족해서 잘 모르겠더라고요. 필립스 같기도 한데 아 못 찾겠습니다. 그래도 사용하는 치약은 덴티스테인 걸 알겠네요. 저도 덴티스테 사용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손명오는 아이폰을 사용하는데 아이폰 텐에스입니다. 노치 디자인 보이시죠? 색상을 보시면 딱 골드 색상입니다.
나 너 좋아했다고!
손명오의 아이폰 방수 테스트를 술로 하고 있네요. 방수 방진 아이피 육십팔 등급입니다. 하지만 방수를 너무 믿으시면 저처럼 이렇게 세수 셀카 하다가 카메라에 물 들어갑니다. 그리고 손명오의 아이패드인데요. 아이패드 십 세대는 최근에 폼 팩터가 바뀌었고 구 세대는 베젤이 검은색입니다. 그래서 아이패드 육, 칠, 팔 세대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 왼쪽 테두리를 보면 핑크빛이 나죠? 골드 색상입니다. 저도 핑크 아이패드 쓰는데. <laughs> 그리고 비밀번호를 여섯 글자로 사용하더라고요. 여기서 꿀팁 나갑니다. 아이폰 패드에서 비밀번호 여섯 자리 치기 귀찮죠? 설정에서 Face 아이디 및 암호로 들어가서 아래쪽 암호 옵션 들어가면 네 자리 숫자 코드로 바꿀 수 있습니다. 여섯 자리를 사용하신다면 네 자리로 바꿔서 편하게 사용해보세요.
아무튼 손명오가 아이폰 텐에스로 녹음을 했지만 아이패드에 박연진과의 대화가 담겨있는 이유는 아이클라우드로 연동이 되어 있기 때문이죠. 자, 다음은 박연진의 친구 이사라의 폰입니다. 저렇게 찍은 영상들로 박연진의 학폭을 폭로하는데 이때 사용한 폰은 안테나가 없는 인테나폰 스카이 아이엠 칠천삼백 모델입니다. 열심히 찾으면서 시간이 꽤 걸렸는데 아 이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사라가 영상들을 컴퓨터로 옮길 때 여기 아 파일 경로에 모델명이 뜨더라고요. 박연진의 결혼식 때 사용한 흰색 폰은 후면 디자인으로 봤을 때 갤럭시 에스 투 에이치디 엘티이 모델 같아요. 뒤쪽 카메라에 있는 부분이 굉장히 비슷합니다. 자, 그 다음 기변한 폰은 삼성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 버건디 색상으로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교회에서 금고 비밀번호를 열심히 풀었는데 여기 금고는 루셀 금고였고요. 가격이 궁금했는데 약 삼백사십만 원 정도 하네요. 이사라의 집에서 사용하는 커피 머신은 올리 드립 커피 메이커고요. 냉장고는 쿠잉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자, 다음은 최혜정인데요. 혜정이 학창시절 스키장에서 전화받는 폰을 보면 폴더폰인데 엘지 사이언 에스디 백 에이 이 폰이 아닌가 싶은데 단서가 너무 없어서 판단하기 힘드네요. 그 다음 승무원이 된 혜정이죠. 화장실에서 문자 메시지를 쓰는데 이 폰은 이천십삼 년 케이티테크에서 선보인 테이크 야누스라는 제품인데 무려 듀얼 스크린 기능이 가능했습니다. 그 다음 사용하는 폰은 갤럭시 에스 이십일 바이올렛 색상입니다. 뒤쪽 contour cut 디자인이죠. 강현남 아주머니가 똑같은 폰으로 폰을 슬쩍 바꾸죠. 뒤늦게 폰이 바뀐 것을 확인합니다. 근데 배경화면은 외국인들이 있는데 외국인들이 들고 있는 폰은 또 아이폰이네요. 아무튼 폰을 잃어버리고 혜정이 폰을 새로 샀는데 그건 갤럭시 Z 플립 쓰리 그린 색상입니다. 그리고 혜정이 에스지 항공사에서 일을 할 때 사용하는 모니터는 델 모니터죠. 저도 델 모니터를 씁니다. <laughs> 전재준이 사용하는 폰은 갤럭시 Z 폴드 쓰리 팬텀 블랙 색상입니다.
삼전이랑 카카오도 살았어.
전재준 대표방의 컴퓨터도 애플의 아이맥을 사용하네요. 재준이 운영하는 명품 편집샵 시에스타에서 태블릿으로 아이패드를 사용하고 있네요. 사용하는 커피 메이커는 올리 드립 커피 메이커였고요. 그리고 냉장고는 쿠잉 냉장고를 사용하네요. 전재준이 학교에 찾아와서 이 추선생을 찾았죠.
추정호가 누구세요? 어떻게 오셨어요? 차 타고요.
이 추선생은 캐논 카메라를 사용했네요.
그 카메라겠네요.
카메라로 두드려 패는데 안에 들어있는 에스디카드는 특유의 샌디스크 에스디카드의 빨간색이 보이죠? 열심히 뚜까 팰 때 뒤쪽에 보이는 가전제품들 중 전자레인지는 대우 전자레인지였고요. 민트색에 가까운 요거는 오븐 토스터기였습니다. 재준이 집 화장실에 있는 저기 아령 같은 게 있더라고요. 아마도 감성 엘이디 램프가 아닌가 싶어요. 자, 그 다음 문동은의 조력자죠. 강현남 이모님입니다. 사용하던 카메라는 캐논 이오스 알입니다. 제가 사용하는 카메라랑 똑같네요. <laughs>
그럼 사진 언제 드려요? 이게 사진이에요.
카메라에 사용되는 에스디카드는 네, 역시 렉사 제품인 게 보이죠. 강현남의 폰은 전면 디자인을 보고 갤럭시 에스 파이브라고 생각했습니다. 비슷하죠? 근데 이사라의 교회 앞에서 박연진에게 전화할 때 이 후면 디자인을 보면 카메라 가운데를 중심으로 좌우측에 작은 네모가 보이죠? 찾았습니다. 갤럭시 에이 쓰리 제품이었습니다.
강현남의 딸이 사용하던 폰은 삼성 갤럭시 퀀텀 쓰리인 줄 알았는데 카메라 크기가 좀 달라서 찾아보니까 에이 사십이 파이브지 모델이더라고요. 카메라 배열이 완벽하게 일치합니다. 학생폰, 효도폰으로도 많이 사용됩니다. 강현남이 무당집으로 가서 말을 건 사람이 사용하는 폰은 에스 이십일 또는 에스 이십이 화이트입니다. 박연진 엄마가 사용하는 홍영애 씨의 폰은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 화이트 모델이고요. 이 문동은 엄마는 강현남이 사용하던 폰과 같은 모델 같아요. 갤럭시 에이 쓰리 모델입니다. 테두리 절삭되는 이 라인을 보면 딱 알겠죠? 자, 하예솔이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아이뮤즈 스톰북이라는 노트북을 사용 중이었는데요. 아이들이 쓰기 좋은 노트북 같아요. 약 이십팔만 원 정도 하네요. 예솔이 머리를 말려주고 있는데 이 드라이기는 샤플이라는 드라이기입니다. 핑크색이네요. 그 예솔이가 스톰북 노트북으로 방수 테스트를 하더라고요. 네, 바로 몇 초 만에 고장이 났습니다. 그것은 예솔이의 큰 그림이었죠. 바로 맥북으로 바뀌었습니다. 태블릿, 스마트폰도 사용하는데 엄마인 박연진이 본인 학폭 논란을 못 보게 하기 위해서 모두 뺏어가죠. 주여정 엄마의 컴퓨터도 아이맥을 사용하네요. 그리고 드립커피 머신은 역시나 올리 걸 또 사용합니다. 양호 선생님이 촬영하던 디지털 카메라는 리코 카프리오 알 원이라는 디카였어요. 이 밖에 심부름 잘하시는 아저씨는 여기 라인이 딱 보이죠. 갤럭시 보급형 에이 사십이를 사용합니다. 복권방 아저씨는 지폴드 쓰리를 사용하고 있었고요. 이사라 교회에서 막 사진을 찍던 사람들의 폰은 요거는 아이폰 십삼 같고 요건 십이인 것 같아요. 문동은 학교의 선생님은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 흰색을 사용 중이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드라마 더글로리에 나오는 모든 휴대폰 그리고 전자제품까지 리뷰를 해봤습니다. 옛날 폰부터 갤럭시 아이폰까지 그리고 다양한 전자제품들을 하나하나 찾는데 시간이 꽤 걸리지만 저도 재밌게 리뷰를 해봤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 받아보시려면 구독하기 부탁드릴게요. 저는 만능혁키였습니다. 또 만나요. 안녕!